축이 무한히 길고 반지름이 A 미터인 원주 내 전하가 축대칭이며 축대칭이며 축방향으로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을 경우 반지름이 R이 A보다, 그죠? A 메타보다 큰 이렇게 되는 동심 원통면상 외부라 그랬네요. 외부의 한 점의 P의 한 점이 P래요. 여기에 전계세기 E 얘기하는 거겠죠. E. 이거는 몇 볼트 메타인가? 단 원주의 단위 길이당 전하를 람다라고 한다. 람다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람다의 의미는 어떤 얘기냐면 람다는 단위 길이당, 그죠? 단위 길이당 전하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 람다라 그래요. 그죠? 이 의미는 알고 있으시겠죠? 그러면 이거를 그려보면 이제 이게 뭐냐, 그림으로 한번 해보면 금방 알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생긴 거 있고 이 하얀 부분 있죠? 가운데 하얀 부분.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밖에 빨갛게 이렇게 원통을 그렸는데 이거는 가상이에요. 예, 측정한다 이렇게 생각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한 가상이다. 이 작은 원통, 이 안에 있는 원래 이 원통의 반지름이 얼마나 A 메타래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이 바깥에 이 지름을 얼마라는 거예요? R 메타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하얀 걸 언급했는데 우리가 측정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렇게 원통을, 가상의 원통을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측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우리가 전기력 어, 전계세기 E를 표시해 보면 전계세기 자체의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요. 어, 단위 면적에 대한 전기력선의 숫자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건 면적이고 위에는 요 전기력선 수죠. 전기력선 숫자 얼마나 되느냐 이건데, 결국은 이제 전기력선의 밀도를 가지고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전계세기 이다 이렇게 정의한 거예요. 자, 이건 이제 꼭 아셔야 되죠. 아주 기초사항이니까. 원래 전계세기의 정의가 단위 면적당 전기력선의 수다. 얼마나 되냐. 수가 많으면 어, 전계세기가 센 거고, 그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는 이제 선에 대한 거니까 어떻게 가냐면요. 이 전기력선의 수인데 이 n인데 이거는 표시하면 어떻게 되냐면 람다 나누기 입실론 제로가 됩니다.
람다는 어떻게 된다고요? 람다는 단위 길이당의 전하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 밀도가 얼마나 되는가. 쉽게 하면 그 Q에, 그죠? 전하의 아, 뭐 밀도에 관한 거, 숫자에 관한 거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그걸 입실론 제로로 나눠요. 그래야지 숫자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제 단위 길이당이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건 단위 길이당을 표시한 거예요. 이거 단위 길이당. 단위 길이당 나온 그 총 전하를 입실론 제로로 나누면, 나누면 이제 진공식 공기 중 유전율이죠. 어, 전기력 전수 쓰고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 그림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림에서 면적이 어떻게 되냐면 이 원통의 면적이죠. 이 원통의 면적. 여기 보면 이렇게 빨갛게 돼 있는 거 있죠. 이 원통 중에 여기서 조심할 거는 면적이 어느 면적이 들어가느냐가 중요한데요. 이 지금 가상의 여기가 P점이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가상의 원통을 P점을 중심으로 가상의 원통을 이렇게 그린 거기 때문에 이 가상의 원통에, 예? 이 원통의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원통이 아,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지금 칠하는 거. 여기의 원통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 보세요. 여기 주황색이지만 여기의 면적은 안 들어가요. 이거는 아니다. 여기는 안 들어가고 여 겉에, 겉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겉에 이 원통 겉에 면적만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죠? 그 면적이 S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그걸 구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껍데기를 자, 펼쳐서 이렇게 쭉 늘어놓으면 이렇게 되겠죠. 직사각형이 되겠죠. 그럼 요건 뭘까요? 요거는 요 둘레가 되겠죠. 요 둘레가 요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면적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이거 원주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파이. 그죠? 지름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반지름이 에이미터로 나왔으니까 어, 여기 반지름이 아니지 이 반지름을 해죠. 우리는 외부에 하니까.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되냐면 이 파이 알이 되죠. 원래는 이 알 파이죠. 지름 곱하기 반지름이 두 개니까 어떻게 돼요? 알이 두 개니까 지름이 되겠죠. 지름 곱하기 파이 삼 점 일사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 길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세로의 길이를 곱해야죠. 세로를 단위 길이로 보는 겁니다. A를 그냥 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나오냐면 면적이 이 파이, 예? 이렇게 이 알 파이에 그 다음에 어, R이 나오죠. R. 그죠? 이알 파이에 R 맞네? 이 파이 R. 그렇죠. 이 파이 R 지금 쓴 거네. 자, 그러면 요걸 번분수를 풀면 어떻게 나옵니까? 이, 자, 파이를 앞으로 보내고 파이, 그죠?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를, 번분수 오는 거를 입실론 제로를 쓰고 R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위에는 람다가 되겠죠. 람다. 그래서 쿨롱 per 메타가 된다. 아니, 쿨롱 per 몰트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볼트 per 메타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이거. 그래서 이게 답인 게 사 번이죠. 사 번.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좀 표현이 자기학에서 여기 뭐 무한히 길고 이렇게 했는데 어떤 데는 무한정 뭐 직선 이렇게 나오고 무한정 원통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이게 좀 통일하면 좋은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문제를 보고도 아, 이게 뭐에 관한 문제지 이게 막 안 떠올리는 거예요. 이 문제를 봤을 때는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 가상의 원통을 그려서 계산을 한다. 그리고 전계의 세기는 이게 또 밀도를 얘기한다. 전기력선의 밀도를 얘기한다. 이게 아주 기본 개념이니까 꼭 아셔야 됩니다.